궁디의 호주 뽀개기. 오늘 뽀갤 것은 무엇이냐? 두둥! 바로 이겁니다. 보이세요? 이것으로 말씀드릴 것 같으면 바로 테이블이에요. 뭐 사실 호주는 다양한 장점들이 있겠지만 단점이 있다면 인건비가 너무 비싸요. 이게 뭐 저에게 장점이 될 수 있죠. 제가 아르바이트를 한다 그러면은 돈을 한국보다 훨씬 빠르게 많이 벌 수 있긴 해요. 그러나 뭐든지 셀프로 해야 돼요. 이 테이블 사실 뭐 한국 돈으로 십몇만 원 주고 샀거든요. 근데 이 테이블을 만들어 주시겠어요? 십만 원 달라고요? 그러니까 뭐든지 조립을 제가 다 해야 돼요. 예전에 한국에서 이사하면서 아파트의 가구를 쫙 세팅을 했어요. 그때는 직접 기사님이 나오셔가지고 침대도 조립해 주시고 소파도 다 세팅해 주시고 식탁도 다 세팅을 해주시고 저는 그냥 그 가구값만 내면 되는 거였는데 여기서는 가구값은 가구값대로 내고 이거를 조립해줘야 될 경우 조리하는 그 가격을 따로 받아요. 그 가격이 그냥 가구값이랑 비슷할 수 있기 때문에 혼자 해야 됩니다. 그 누구의 도움도 받지 않고 식탁을 뽀갤 수 있을 것인가? 박스를 먼저 뜯습니다. 와, 이 스티로폼을 집에다 떨어뜨리면 청소 어떻게 하지? 여기 이렇게 조립을 할 수 있게 설명서가 있습니다. 일단 요 아이들을 먼저 찾아보도록 할게요. 아마 얘들인 것 같은데 잘라보면, 아이고 안 잘리노. 자, 이렇게 나옵니다. 아까 저 아, 카메라 어떻게 세팅하지? A, B, C 그냥 꼽아 돌리면 돼요. 오, 잠깐만, 잠깐만. 잃어버리면 안 되죠? 자, 지금부터 두둥. 와, 모르겠는데. 아, 아! 요거 뚜껑을 떼야지 얘를 꼽을 수가 있어, 이렇게. 그렇다면 여기서, 자, 그러면 여기서 와, 공부 좀 하고 올까? 공부 좀 하고 다시 돌아올게요. <laughs> 모르겠노. 다리를 먼저 꽂아야지 테이블을 달 수 있다는 걸 알게 됐어요. <laughs> 그래서 여기에 도라이바로 이렇게 돌립니다. 여기는 여름이에요. 에어컨도 없어요. 자, 다리가 붙었는지 살짝 들어보면 붙었어요. 다리가 붙었어요. 두 개 남았죠? 이거를 하나하나 조립하다 보면 가구를 조립하시는 우리 기사님들이 얼마나 수고가 많으신지. 다리 네 개를 다 붙였습니다. <laughs> 대망의 테이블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무겁죠? 테이블 무겁죠? 혼자 뭐하는 짓인가 싶죠? <laughs> 가구를 조립할 때 나 호주에 친구가 많다 하시는 분들 친구 불러서 같이 하셔도 돼요. 저처럼 이렇게 혼자서 하지 마시고. 나!
아, 무겁다! 아! 아! 이렇게 하는 거 아닌 것 같은데. 여기 드라이버를 꽂을 데가 없는데. 그렇다면 테이블을 뒤집어서. 테이블을 뒤집어야 되네. 와, 다시 내려야 되노. 와, 바보가! 아! 하고 얘를 뒤집는 거예요, 여러분. 혹시 이 가구 사시는 분들 저처럼 들지 마세요. 허리 나가요. 아, 갈비뼈도 다 안 붙었는데 이걸 돌립니다. 와, 이렇게 합니다. 그리고 오늘은 다리를 붙였고 어, 내일 제가 <laughs> 테이블을 붙일까? 자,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해 하얗게 불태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더워서 전동 <laughs> 도라이버를 쓰도록 할게요. 이 친구가 필요할 것 같아요. 문제가 하나 있어요. 각 의자당 나사가 두 개씩 들어가야 되는데 하나 잃어버렸습니다. 아무리 찾아도 나오질 않아요. 되는 일이 없습니다. 뭐 하는 거냐? 이거 왜 안 되노? 손쉽게 첫 번째 나사가 들어갔습니다. 이렇게 쉬운 걸 내가 손으로 왜 돌렸지? 뭔가 약간 이 카타르시스를 느끼게 되네, 이게. 점점 흥미를 잃어가고 있어. 두 개째까지 재밌었는데 세 개째부터 재미가 없어지기 시작하네요. 여러분, 두 개 나사가 남았습니다. 이거면 거의 끝날 수 있어요. 눌러서, 아, 눌렀었어야 됐네. 드디어 완성을 했습니다, 여러분. 드디어 튼튼한 테이블이 완성이 됐는데 이것도 꼽아야 되네. 조금만 더 하면 드디어 테이블이 완성이 됩니다. 와, 덥다. 여름입니다, 여러분. 삼십이 도예요. 자, 드디어 여러분 박수 부탁드립니다. 테이블을 완성했습니다. 이걸로 저는 스테이크를 해먹고, 아, 무겁노. 이걸로 저는 라면도 끓여 먹고, 무겁다. 그리고 저는 이걸로 정말 많은 것을 먹을 것입니다. 야, 테이블 하나 만드는데 집이 엉망이 됐습니다. 하지만 제가 만든 첫 식탁이에요. 흔들거리긴 해요. 누가 봐도 흔들거리지만 그래도 제가 만든 첫 작품이기에 굉장히 뿌듯합니다. 자, 이렇게 궁디의 식탁 테이블 뽀개기 성공했습니다. 사실은 이 성공을 떠나서 이게 의자가 네 개가 있거든요. 근데 의자는 못할 것 같아요. 여기 있습니다. 보이시죠? 의자입니다. 의자는 안 뽀개도록 할게요.